서포터의 화의 오 단계는 다음과 같다. 극소노, 소노, 중노, 대노, 극대노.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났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 다들 모여있으니 헤어물. 헤어물 방금 줬는데. 흠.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지금 나오는 장면이다. 캬, 까프다. 도화가님 힐 감사해요. 힐 안 드실 땐 슬프지만 고맙다는 인사를 받으면 금방 기분이 좋아진다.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다. 예를 들면 타대 파티일 땐 힘들 때도 있지만 그만큼 뿌듯하기도 하다. 네 번째 단계는 대노. 말 그대로 서포터들이 크게 화날 때이다. 일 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경험할 수 없는데 바로 이러한 상황일 때다. 갈망 받으세요. 추고 받으세요. 워로드님 갈망 리필이요. 눈이 핑핑 돈다. 사과문은 너무 어지러워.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 전설처럼 내려오는 서포터의 극대노가 있다. 서포터가 가장 화나는 극대노 포인트는 바로 일 인 컨텐츠. 서포터한텐 너무 힘든 일 인 컨텐츠.
안녕하세요, 쏘야입니다. 먼저 늦게 돌아와서 죄송합니다. 제 컴퓨터의 노후화로 인해 작업하던 게 에러가 나서 지금 만든 작업물과 컴퓨터가 함께 사망한 일이 있었습니다. 제 컴퓨터는 소나벨을 잡다가 영원히 깨지 못하는 잠에 들었고 새로운 컴퓨터로 돌아와서 다시 완성했습니다. 다음엔 슬레이어 만화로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워하세요.